알파벳 누를 준비만 해. 알파벳.
알파벳? 아!
스페이스 눌러.
아, 안오 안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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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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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여기로 여기.
네.
넘어갈 수도 있고.
잡힙니다.
왜?
괜찮아, 읍지야.
딜탐이야, 좋아.
딜탐 만들어주는 판단 미쳤어.
읍지 미쳤다. 감사콩 지렸어.
그 앞으로의 방송에 대해서는 로스트아크 관련된 콘텐츠를 주 일 회나 뭐 이 주에 한 번씩이라도 좀 해보고 싶어. 이건 좀 진지해. 그래서 콘텐츠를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원래 멤버를 구상했던 게 따로 이야기했을 때 일단 읍지, 양슬 썸네일용 아닙니다. 혹시 오해하실까봐. 물론 너무 이쁘지만 되게 열심히 하는 애들이거든요, 로스트아크.
혹시 잘하면 로아정으로 call up 가능한가요?
잘하면 로아정으로 call up은 그런 시스템은 아닌데 누가 비면은 올라올 수 있죠. 아, 아 이거 공지. 아, 나 진짜 어제 사실 로아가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여러분들 어차피 이제 숙제 타임 점점 줄어들거든? 오늘 좀 할게 여러분들. 로스트아크. 양슬이는 본가 같고 읍지는 오늘 가능하다는데 이거 어떡할까? 로치원을 그 이다영 같이 하기로 했는데 그게 좀 고민 중이야. 일단 읍지 전화 좀 해볼게요.
아, 네, 여보세요?
야, 읍지야 어떡할래?
네.
양슬이 오늘 안 된다는데?
아, 그러면 그, 그 같이 될 때 하는 게 낫지 않아요? 타임 하시기에?
지금 좀 고민 중인 게 오늘 또 멤버가 좋은 게 타요, 박사장, 해솔, 프레이, 이다 이렇게 있거든.
아, 네네. 아, 저가 거기 껴도 되는 거예요?
끼는 건 상관없지?
저는 오늘 하면 좋죠?
양슬이 버리자 어때?
아, 네. 저 이따 다섯 시까지 준비하겠습니다.
어, 알겠어.
네.
어? 어, 이러면 되겠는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원하는 그림이 뭐냐면은 숲에서 공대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 조사만 한번 해볼까 여러분들? 공지 한 번만 써볼까? 읍지야.
네, 여보세요?
한 다섯 시쯤 갈 건데 혹시 내 거 공지에 댓글 좀 달아줄 수 있어?
공지요?
어.
무슨 공지요?
있어, 아무튼.
아, 네.
어, 고마워. <laughs> 아, 이거 알바 풀어야 돼, 여러분들.
나 근데 진짜 걱정이네. 하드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음지야.
아, 예, 음지 왔습니다.
준비됐지?
모르둠이 메인 디시니까 약간 사이드 디시부터 뭐 하기를 뭐
아, 그러니까 다른 숙제도 빼는 거구나.
아, 호흡, 호흡 맞추기?
어때요?
아, 좋다, 좋아.
그쵸.
오늘 코스야 그러면?
이다 형이 최현석 셰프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요리 코스까지 다 설명해줘야 돼 나와서. 이 패턴은 천천히 드셔야 돼요 이러면서.
아, 근데 읍지야 제 닉네임 바꿀 생각 없어?
왜, 왜요? 제 아이덴티티예요.
아니 닉네임 보면 인기도 내리기 마려. 이거 인기도 없나요?
아니, 왜요? 한 분 누구시지?
웹지야 서운하다.
아 근데 읍지야 우리 친구 있는데 친구가 사라졌네.
아, 아. 아, 아마 제가 그 아니에요.
와 도읍지 뒷삭도해?
그럴 리가 없어요. 제가 당한 걸 거예요. 몇 며칠 미접이라서.
읍지야 미안해. 오만골이 너무 달달해가지고.
오만골 미션이었구나.
네, 아 친추 한 자리 하면은 오만 골 준다 해서.
아 근데 진짜 몇십일 미접이라 그럴만했어요.
읍지야 하브 공대장 해봤어?
아니요, 저 그 삼막 공대장밖에 안 해봤어요.
하부 공대장은 안 해본 거? 삼막 공대장이야?
하부는 약간 좀 버스로 깨가지고 진득하게 try를 안 해봤어요. 오케이, let's go.
저도요.
적당히 무게
아유,
아니야 인기야 들어.
편하게.
왜냐면 우리 여기서 시간 쏟을 이유가 없어.
암수 막내가 던졌습니다. 암수는 막내가 던졌어요.
파괴 파괴.
얘는 에피타이저기 때문에.
기억을 더듬는 중. 이거 끝나고 컨트롤 C 하면 되나요?
아 뭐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초사가 마음에 드는 걸로 쓸게요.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맞아.
어, 좋은데?
잘했어.
오, 깔끔하다.
답.
일단 존잘남으로 시작.
얼빠였구나.
읍지 얼빠야.
어쩐지 나 친삭했더라.
한 번 더. 아이 오빠가 삭제하잖아요.
네, 너프 너프 됐어.
여기 하나?
여기 네 다섯 시 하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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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 시도 안 했어, 열 시도.
네.
열 시 다섯 시야? 그러면?
야 이거 무력 좀 빡세게 해야 된다.
네. 네.
어 저 십삼 스택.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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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마. 여기 다재다능 슬레이어 있어.
으쌰.
착하다.
아이고야.
프로 뛰네. 음.
착하다.
나이스.
아이고야 불
오! 아니 읍지 잘하는데?
오, 잘해.
예?
잡혀.
아니 추워 보여서 <laughs> 불 떼줬어요.
오 피오리킨 든든한데.
와, 짱 빠르다. 뭐야?
자 우리 일관문에서 에피타이저 먹었으니까 공대장 내가 해줄까?
어 그럴까요?
어, 여기 여기는 어 여기.
드렸어요.
이틀 하고 싶지 않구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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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잖아 일관문에서. 일관문 죽 맛있더라. 어.
슬레이어는 그거 없어요. 카운터.
네? 예.
예?
어, 어디가?
예?
아홉 시다 아홉 시.
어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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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아홉 시?
열두 시, 열두 시.
올때 조심해 올 때 조심해.
아 지금 모니터가 살짝 꺾여 있어가지고.
아, 풀정이에요?
저는 마리상 좀 보면서 해요. 좀.
어, 풀정산이 뭐더라?
예?
아니 아니 몰라도 돼 몰라도 돼.
뭐였지?
몰라도 돼 몰라도 돼.
그, 그, 알파벳 누를 준비만 해. 알파벳.
알파벳? 아!
스페이스 눌러.
아, 아노, 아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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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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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여기로 여기.
잘 쏘면 돼. 잘 쏘면 돼.
아, 얘 누구야?
이 아저씨 누구예요?
아, 잠깐만.
이 아저씨 누구예요?
나왔는데?
아니, 아니 공대장 나 아닌데?
아, 이거 너무 이다 유튜브 각 잡으려고 억지로 했다 이거는.
어디 어디?
셋시, 셋시, 셋시.
진짜 셋이네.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아까부터 계속 낚으시는데?
저희. 아, 여기 잘하는데?
왼쪽.
어디가?
뭐야 방금 쪽이 좋대.
갑니다.
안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풀정?
네.
어, 풀정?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 모이세요.
가운데
자, 가운데 있어.
어, 뭐야?
가운데
나 죽었는데?
아니 진짜 가운데 갔어 이씨.
아니 가운데로 오라며.
적어도 살려봐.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열두 시.
저거 살려보든가.
피 더 안 달아. 피야.
와, 개쩐다요.
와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살려주신 거지 대체?
어 저걸 어떻게 살렸어?
와, 개쩐다. 리니 언니 개, 개지렸다.
아래로, 아래로.
안 칠게요 안 칠게요 안 칠게요.
오케이, 안 칠게요.
이거 어떻게 살린 거야?
음, 안 치면 삥삥 돌고 끝나.
아 가만히.
어.
리딜이야.
우와.
와, 이거 꿀팁이다.
어, 무적이래.
개꿀 패턴이네 이거.
이거 뭐더라, 뭐더라?
개꿀이네.
일곱 시에 뭐야
안으로?
일단 따라가.
한 번 터지고 안으로? 한 번 터지고 안으로.
한 번 터지고 안으로.
한 번 터지고 안전.
아.
두 번.
지금
보고.
들어가.
들어갔다 나, 나 무서워.
이거 뭐더라?
나 무서워.
이거 뭐더라?
가드 가드 가드.
아.
가드.
아, 이거 일부러 하지 말라.
써도 돼.
어?
아 일부러 걸려도 되고.
어, 근데 죽었다.
구경해.
괜찮아.
여긴 에피타이저야. 우리 지금 식전빵 먹는 중이라고.
쌍둥이인데 이난나가 힘을 잃어서 아제나 몸에 있는 거예요.
어디 거에? 나 모르겠다.
한 번 더 누르면 진짜 준다.
사장이 클래스
주세요. 본캔데 카르마 안 된.
어, 뭐야, 아니 진짜 먹고 싶은 사람 있었구나.
아 진짜.
아 진짜 먹고 싶은 사람 있었구나.
아,
근데 이따가 이따가 같이 하긴 해야 돼 이거.
어, 뭔 소리야 이거?
아, 죄송, 죄송해요.
이거 이거 화, 화가 많이 나네. 죄송합니다.
하드랑 노멀이랑 많이 달, 다르죠?
노멀이 엄청 쉽더라고요.
노멀이 개쉬워.
그냥 삼지파 전에 끝나던데?
어,
음.
근데 욱진이 이거 삼 관 가, 노멀로는 깨본 거 아니에요?
노멀로만 깨봐가지고.
아.
그냥 맞지 말라는 거 안 맞으면 돼요. 여기는 진짜 졸라 쉬움.
욱진이 한번 맞아봐 그냥 죽을 거니까.
야, 진짜 너무 긴장하지 마. 좀 죽어도 돼.
반격이 터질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스트 가드를 준비하시고.
아, 눌렀는데.
봤어요?
예? 아니, 아니, 선생님 아니 이거
어?
와, 박사장 싫어.
아니 이거 뭐야?
아.
아니 준수야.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귀여워.
좀
아, 다행이다. 마음이 편해졌어. 사장아, 고맙다.
버리지 마.
바닥 장판.
아, shield up 좀.
이거 바닥 장판 맞으면 죽어요.
에 터지고 터져요.
어, 어, 깜짝이야.
들어가지 마요.
네.
어, 어, 지랄, 지랄.
아, 나 저 마우스가 마우스가 멈췄어.
어 어디 갔어?
그러면은 리 갈게요.
아, 저 진짜 마우스가 멈췄어요.
아, 죽었다. 부끄러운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이렇게 나 알았다니까. 나.
부끄러워하지 마요, 타요엠.
본인 캐릭터 딜 안 해도 돼.
터져요.
네.
협화 준비. 자 본인 캐릭 끝까지 봐. 끝까지.
네.
한 번 더.
아야, 아야.
네. 아이고.
안돼.
똥에 죽었다.
읍지야 잘 보고 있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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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방방이 타고 다닌다.
딴다.
나이스.
됐다.
레전드. 짧게 다 까먹었다. 큰일 났다.
어, 뒤 너무 맛있는데?
보다 보면 기억나요 이거.
머리 조심해. 아. 일단 대충 가고 리튼 하면은.
무궁아 나 믿지?
응 믿어.
여기 아래쪽.
읍지야, 읍지야 살려줘.
여기 아래 와야 돼, 아래 와야 돼.
왜요, 왜요?
내가 막아줘야 돼. 이게 아니야.
파도 막아야 돼. 파도 막아줘야 돼.
이거 노멀 안 나오나?
어, 노멀은 원이 사라지더라고요.
노멀은 안 나. 노멀 피해.
아.
노멀은 피해. 피하기만 하면.
읍지야.
망띠.
아.
아이고 나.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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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거 파도를 막아줘야 돼요?
야 읍지씨 내려오면 빨리 봐봐. 속성가 속성가 해줄게.
예예예. 예, 예. 나만 믿어 인기엠.
아니야, 너 너 이따 세 시 쪽으로 가.
예?
살고 싶어, 살고 싶다고 했죠.
어. 살려주세요.
꼬리.
돌려치기.
꼬리.
들어가기.
아, 나 저거 너무 어려워.
안으로, 안으로.
아이고 갔는데.
와, 저 샤워했어요?
나도.
카운터.
잠깐만, 십일 색입니다.
야 뭐 돼지 소리 난다.
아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이거 뭐야 이 새끼.
파도 야 파도 하자.
저만 믿어요.
곱삼 좀 떨어져 있으면 좋아.
네.
와, 곰 봐라.
그 웬만하면 열두 시는 가지마. 백업을 못해.
제발.
백업 백업 백업.
어.
나 일부러 내려갔어.
이제 움직여진다 이제.
피자.
그렇지.
어 뭐야.
나이스, 잘하네.
자 이제 가운데 본인 색깔 보고 먹기야.
어? 어?
자 일단 은색이 먹어야 돼. 보고 외워 일단 알려줄게.
어, 그, 그 흰색 보고 피해.
어?
자 이거.
모, 모르겠으면 같은 색을
읍지야 일로 와. 읍지야 일로 와.
어?
박.
어?
방광
어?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무력.
전혀 지장 없네.
아 진짜 썼는데?
무력구.
아 저 나 은색으로 가야 되나?
어 은색.
어.
우후.
위에 빨아들여요.
은색만 먹기.
네.
두 개 먹음.
자 일단 읍지는 내가 먹으라고 할 때 내 캐릭 핑 찍어줄 테니까 잘 따라와요.
불안정한 열기. 아, 네.
둘, 셋, 넷.
읍지야 오케이.
이제 나만 따라와. 나 오른쪽 넘어가.
따라와, 따라와,
아.
자 읍지 핑 찍으면 일로 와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어,
여기 빨고 깨면은 뭐 나오거든. 이거 먹어.
아 먹었어요 전판에.
아, 또 먹어.
먹을게요.
또 먹어 또 먹어.
흰시에도 있어요.
네.
하나, 둘,
이거 하면 다 깬 거야.
하나 둘.
세 번 하고 나가.
마지막에 들어가면 돼. 여기 있다가 읍지 하지 마!
다시
아, 아.
하려고 하지 마!
다시 먹어, 다시 먹어야 돼. 이러면.
다시 먹어야 된다. 다시 먹어야 된다.
먹여야 돼.
저 먹을게요.
밥 먹여야 돼.
왜 갈게요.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이거 내 거.
빼놨어 빼놨어.
뒤로. 나이스.
뭐지?
안 먹은 사람 없죠? 안 먹은 사람 없죠?
안 먹은 사람 없지?
다 괜찮지, 다 괜찮지.
네.
큐.
휴.
별거 아니네. 음.
얼음. 얼음이야 얼음.
한번 피하고.
얼음!
얼음.
이제 얼음.
쫄지 마.
아 이제 얼음.
어?
아 잠깐만. 나야! 읍지 나야! 읍지 공포. 아 잠깐만 읍지 읍지 공포.
예?
읍지 공포.
예?
안 되네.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딜탐이야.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우와. 대박.
너무 빨리 깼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저 삼 관 하는데 한 열여섯 시간 걸렸어요. 노멀만.
와 진짜 지금 경험치 졸라 지금 아직 안 떨어졌어.
네.
많이
빨리 깼는데?
삼관을 오히려 잘할 듯.
자 카운트 한번 생각하자.
네.
네.
넘어갈 수도 있고.
잡기.
바뀝니다.
왜?
괜찮아 읍지야.
이 딜탐이야. 좋아.
딜탐 만들어주는 판단 미쳤어.
읍지 미쳤다. 감사콩 지렸어.
똥꼬일 똥꼬일.
둘 다 와이어 타깅이죠.
이거 어,
너무 붙어있으면 밀려나가요.
팔 조심하세요. 팔 조심하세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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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어 타요? 파랑도?
아, 기도를 기도를 내가 타, 타이밍 말해줄게요.
네.
준비
어, 감전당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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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A였다 A였다 A였다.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아니 감전이 있구나.
회오리야.
아, 왜, 왜, 왜,
오늘 처음 나온 거긴 해.
바닥 능지 패턴.
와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잡기.
어 잡기다. 아 잡혔어요.
아, 나 카운터. 쿨이 너무 긴데?
보고에 보고해도 안 늦어. 보고해도 안 늦어. 나이스.
나이스.
스페이스 아껴야겠다.
아, 우리 서포 죽었다.
조금만 더 가보자. 연습 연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요.
밀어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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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다 아 너무 같이 깔려가지고 아, 나도 걸로 밀려서.
잠깐만 이거 one kill이야? 오, 찍혔는데?
저, 아, 나 혼자네?
오.
반가워 껌.
누가 자 읍지 컨트롤 C 눌려봐.
초각성기 있을게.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씨.
읍지 컨트롤 C. 어 나이스.
이거 노멀에도 있나? 아 노멀 없겠지?
노멀 에도 있어요.
노멀이 완전 개초딩
노멀이
어, 이거 뭐임?
왼쪽.
이거
그냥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어, 그냥 자리 잡아. 똑같은 색깔.
덤으로 변하긴 빨간 것이면.
에이 트롤 해버리기.
이러면 색깔이 바뀌어.
<laughs> 아니 진짜 뒤질 뻔했네.
항상 조심하라고.
어 조심해. 생각하면서 해.
어 조심해.
어 짝짓기 짝짓기.
다음에 죽어.
나, 나 혼자 나 괜찮아.
아, 안 할래. 아 변할걸. 어어어 지렸다.
한 맞춰줄 걸.
한 번 더.
카운터가 없어 한번.
아 느낌 좋다. 니 가자. 아 근데 읍지 잘하는데 읍지 씨?
어, 어. 아 근데 저 좀 산책하고 있어요 많이. 진짜 재밌다.
졸라 재밌죠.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나 처음에 깰 때 욕 존내 해놨다가 그 다음 주부터 미쳐가지고 이것만 하고 있잖아.
<laughs>
근데 읍지가 의외로 너무 잘하는데?
아 그러니까 게임을 잘해 그냥.
읍지야, 로아 존나 재밌지 않아?
아 진짜 개꿀재임.
근데 에스더 간다? 더 재밌다.
예?
다단계 하는 거야. 저 잡혀가지 마.
아 진짜 에스더 가면은
빨간색 카운터야.
빠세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휴.
우리 조금만 더 열심히 해보자. 결투 누구?
저예요.
오케이.
원 좀 빠져주세요.
무력 조절 좀 알았어. 어, 무력 조절 좀 알았어.
음. 레이저 빼놓게.
자, 무력 바로.
오잉?
나머지 케이크 극딜. 이거 가드 두 번만 치면 되거든.
네. 아, 뭔 말할, 뭔 말할. 히든 다운.
어, 오케이. 어, 세 번째 실패.
응.
서포트 지금 수영 인원비 돌려주고.
실패할 때 케어 해줘야 돼.
네, 케어 중.
실패할게요.
오케이. 자, 나머지 극딜, 극딜.
버블 들어가 있어요.
어우, 딜 좋다.
나이스.
됐다 이거.
한 번 더, 버블 한 번 더.
아이 새끼야.
땡깡, 땡깡.
이제.
깼다.
지하 갑시다.
오잉?
야,
아, 맞다. 와, 나 지하, 저 지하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도요.
흰, 흰색 장판 나오면은 원래, 원래 흰 장판이 나오면 모여서 바꿔야 돼.
네.
근데 아마 우리가 인원이 많아서 잘 안 될 거니까 그냥 필요하면 물약 잘 먹고 딜하는 생각 좀 버리고 장판 보면서 해, 장판.
네.
처음에 레이저 장판 나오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니까 빨간 장판 피하고 바로 딜해야지 하면 안 돼.
네.
레이저 장판 피하고 시계 방향으로. 냉.
음, 한 칸 넘어가고.
내가 누를게. 자, 간다.
네.
준비됐지?
네.
가자.
들어가자.
자, 처음에 먼저 피해.
나는 빨강.
에스더 쓸게.
아, 바닥 한 번 더 피해야 돼요. 바닥.
자, 한 번 더.
네, 체크.
음.
본인 머리 색깔 확인.
구슬을 먹습니까?
구슬 먹으면서 본인 거 구슬 먹으면 딜증 있어요.
구슬이 생각보다 멀리 있어.
편안하게 그냥.
편하게 편하게.
음.
버프 올리면 되죠?
네.
오케이.
오이 존나 아프구나 이거.
우리 팀 어딨어? 우리 팀 어딨어?
어, 야, 파란 바뀌 바뀌는 거 바뀌는 거 좀 못 거 못 거 못 거 물러.
이건 뭐지?
응, 바뀌어 바뀌어줘.
바꿔 바꿔 바꿔.
감전 쇼크 뭐지?
괜찮아. 딜해 그냥.
색깔 먹으면 쇼크 먹어요.
그래, 우리가 세상 구하면 돼.
어, 바꾸, 바꾸, 바, 바, 저 바뀌어요?
세상 구하면 돼.
어, 바꿀 건 바꿔. 다 왔다 다 왔다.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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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마무리해.
네, 데스칼로다.
감전 쇼크.
잘 가라.
끼리 궁 올려놨어.
잘 가라.
와! 대박! 와! 와, 폭풍의 타!
바이.
개재밌어 그냥.
와, 미친!
찌야 한 번만 울어줄 수 있어?
예?
그러니까 여기서 우셔야 여기서 우셔야 해요.
여기서 우셔야 합니다.
Oh my.
유유유유.
와, 빨리 깼다.
맛있다.
대박이다.
와, 진짜 빨리 깼다.
아, 진짜 빨리 깼다.
아 존나 재밌어 그냥.
든든하다 든든해.
아, 너무 재밌다.
다음 주에 갈게 내가.
개재밌지?
완전 개꿀잼!
아, 내가 다음 주에 갈게. 너가 먹.
한 캐릭만 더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반드시 올려야겠지?
올리시죠?
응.
오백만 지르면?
올리면 되죠.
오백만 지르면
올리시죠?
저 리퍼, 리퍼예요, 부캐 리퍼.
그건 칠백만 지르면.
<laughs>
<laughs>